여긴 뭐야? 오잉? 모든 위타 원형을 찾으라고? 이상한 게임기가 있는데? 먼저 스캔해주세요. 여기서 뭘 하는 거지? 너 화면 속으로 들어갈 거야. 지금 맞다. 이 프로토타입이 요구사항에 맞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먼저 스캔해주세요. 스캔. 이제 버전과 골격 정보를 확인합니다. 프로토타입의 데이터 필름으로 해당하는 기준과 대조해주세요. 좋아서 완벽히 부합하네요. 다음은 감정 표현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해볼까요? 감정 표현 테스트도 성공이에요. 이제 모션 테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테스트를 완료했어요. 이제 컨트롤 레버를 위로 올려주세요. 완벽합니다. 스킨 작업도 끝났네요. 상자 안의 의상을 전달해주세요. 상자를 받았으니까 잘했어요. 위 표시등이 보이시나요? 초록색으로 변했네요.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아, 모두, 모두 초록색으로 바꾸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알겠어.
Two hours later.
어? 자세가 이상해. 너 나가. 미션 완료. 훌륭해요. 성공했습니다. 된 건가? 뭐지 이게?
どう？
어?
このゲームの意味が分かった？
난 피화살로 이루어졌고 넌 골격모형으로 이루어졌다고?
やだな。怖い言い方しないでよ。考えたらゾッとする。
알겠어. 근데 왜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거야?
さっき言ったでしょ。これ以上進むのは危険だって。この先にはそのダミーたちがいるんだ。
엥? 실패작?
あの 淘汰された失敗作たち。
아, 이상한 애들?
通常の見たより好戦的なの。会ってみたい？
선택권이 없잖아. 문이 열린 곳으로 할 수밖에 없다고 나는.
おお、だったら
어? 등을 보이지 말라고.
彼 女たちに背中を向けないこと。それに目を離さないこと。彼女たちはとってもシャイで、見られると固まっちゃうんだ。この情報は役立つと思うよ。
쳐다보면 된다는 거지? 이 컨베이어는 뭐야? 이 컨베이어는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이렇게 많은 미타들이 다 갈 곳이 있다고?
待って、君ってこの世界の仕組みを全然分かってないんだね。これは無限にあるんだよ。
엥? 무한 확장이 가능하다고? 오, 그게 무슨 뜻이야? 최신 버전이 일 점 구면 열아홉 개의 세계만 있는 거 아니야?
もう呆れた。君はこの世界を正しく理解できてない。黒板で教えてあげるよ。この世界の何もかもをね。聞きたい？
어, 좋아. 얘기해줘. 그래, 들어볼게. 하지만 수업처럼 하면 지루해서 잘 수도 있다고.
いつでも終われるようにしとく。興味があったら聞いてみて。
오, 미타 선생님의.
あるプレイヤーがスマホにミサイドをダウンロードした。彼は満足した様子でプレイし始めた。そして彼は新しい家と新しいミタを作った。
아, 다운받은 수만큼 생기는 거구나.
これは二次 元で表したイメージ図。それぞれの線がそれぞれのバージョンを表してる。
음,
線の上にはそれぞれの家がある。バージョンいってんいちよんをダウンロードしたら、そのバージョンで新しい命、新しいミタとその家が生まれたってこと。細かい質問をしてもいいよ。
와우.
ここに書いてあることについて説明してあげる。
친절하셔라. 빗금친 건 뭐냐? 여기는 왜 까맣게 칠해져 있어?
もちろん。その陰には理由があるよ。可愛いミタが塗りつぶしたんだ。
티미타?
私と彼女は言い争ってたの。どっちが早くバージョンいってんいちいちに行けるかって。
그래서 누가 이겼는데?
もちろん私。ほら、私たちはここ。
오.
バージョンいってんいちご。家の番号ははちゼロきゅう。私たちはバージョンいってんいちいちの家番号はちゼロごに行こうとしてたんだ。
아,
最初、彼女の行き方はこうだったけど、私たちにはもっと短い路線が必要だった。そしたら彼女はこれを提案してきた。でも私は一番簡単な道を思いついた。一目瞭然でしょ？見て、目的のバージョンに ここから直接アクセスできるの。
저기서 저기로 바로 가지는구나.
この家が邪魔になって通れないように見えるかもしれないけどね。ところで、君の指輪の機能も同じ原理だよ。
뭔지
君はどこに導かれてるの？
호구역으로 갈 계획이야 나는.
コアって、あのコア？うーん。近道しようと思うならバージョンいってんいちいちに行く必要があるね。
일 점 일일은 꼭 지나야 해.
眠いミ タとの遭遇も避けられない。
그리고 잠꾸러기 밑하면 무섭진 않겠다, 야.
君を送り出し たミタ本 人も同じルートを選んだと思う。あるいは君が別のバージョンに行ってることに気づいてないとか。それか、彼女は本当の天才で最短ルートを見つけたのかも。
음, 대충 알 것 같아. 고마워. 이 이상한 트리는 뭐냐? 아니면 뭔가 의미가 있는 거야?
ううん、ただの落書きだよ。
어, 뭐야. 그냥 평범한 그림이었어. 알겠어. 여기는 왜 원이 하나밖에 없어?
このバージョンは一度しかリリースされてない。それ以外には配布されてないから唯一無二なんだ。あと、このバージョンの特徴は素通りができないこと。
아하.
眠いミタはバージョン いって んいちにいるよ。
아, 저기 있는 게 잠꾸러기 미타구나?
다들 이 버전을 지나다녀서 제대로 못 자는 거 아니야?
うーん。ドアの前を通り過ぎるだけだから邪魔にはならないはずだけど。
당당한 잠꾸러기네. 이건 또 뭐야?
クールな三 田への伝言。
박스를 치우고 어쩌고니?
数時間後にはここに来るんだ。箱を片付けてここにソファーを置いてもらうの。お尻が痛いんだもん。
아, 내가 도와줄까?
ううん。クールな三田がやってくれるから、彼女は力持ちなんだ。
야, 힘이 엄청나면, 엄청나면 저 괴물들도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냐? 그러고 보니 최신 버전에서 널 못 본 것 같아. 아니면 내가 착각했나?
それ、あり得るね。私のバージョンはいってんご。
일 점 오라고?
来たことある？
어, 맞아. 처음 왔을 때 바로 그 버전이었어.
わ お、そうなんだ。
맞아, 맞아.
入った家の番号が気になる。愚痴が止まらない私と、遊ぶのが大好きな私と、忘れっぽくて意地悪な私もいる。うーん、キリがない。何か覚えてる？
어두운 곳이었지. 맞아. 글자가 있었는데, 어, 같이 놀아요 였던 것 같아.
ああ、残念。あの子だ。忘れっぽくて意地悪な子。
아, 이런. 그래, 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まだ わか らない？かわいそうなミタたちが落ち着くまでサポートしてる。彼女たちは私以外に誰を頼れるの？
음, 착한 미타였네?
君？ミタ は 大抵暗闇で生まれるの。
아래층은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それからしばらくは暗闇の中。想像できる？すぐに光を浴びることが 彼女たち にとってどれだけ苦痛か。
음, 하긴 저것도 맞는 말이네. 왜 아래층에 다른 미타들이 있는 거야?
彼 女たちは生 ま れたばかりなの。自意識が芽生えるまでもうちょっと時間がかかる。それから私が一人一人家ま で連れてってあげるんだ。
아, 하나씩 이제 보내는 거구나. 이제 뭐 하라 했더라? 아래층으로 돌아가라고? 아, 돌아가야 돼? 아, 알겠어. 가보자. 다시 가봅시다. 그러면 뭐 좀 바뀌어 있겠지? 아닌가? 어, 쉣. 여기서 제가 왔죠? 아, 으, 가보자, 가보자. 오! 오? 어? 애들이 날 막는다. 어? 야, 나봐. 나보라고. 나 좀 지나가자. 얘들아? 좀 비켜주겠니? 오씨, 개무서운데? 일로 갈까? 어? 여기도 못 지나가? 일로 가볼까? 안 나가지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긴가? 어, 왔다, 왔다. 어휴, 겨우 넘어왔네. 오! 미친! 야, 떨어져! 우와. 오! 아, 아, 쳐다봐야 되는구나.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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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퍼즐? 퍼즐이라고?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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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문이다. 계속 달려야 돼. 뭐가 쫓아오는 건가?
어떻게 된 거지? 어? 어? 야, 미친! 야, 야, 야. 어? 어, 뒤에서도 오네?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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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다 잡아, 다 잡아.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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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미친 컨트롤이었다. 됐나? 된 건가? 뭐지 이게? 다시 나가. 어? 이상한 곳이야. 뭐야 이게? 퍼즐 조각 같아. 계속 가볼게요. 어? 철문이 있어. <gasps> 이게 또 뭐야? 완전 다른 세상인데? 뭐지 이게? 일단 올라가 볼까? 가지나 이게? 막혀있는 것 같아. 그럼 절로 가야 되나? 통로를 개방하래. 여기에 뭔가 조작할 수 있는 도구가 있지 않을까? 맞네. 이어주면 되나봐. 아, 이러면 되네. 어? 접근 권한이 승인되었대요. 아, 맞네. 상호작용이 된다. 어, 다 올라갔어. 아니네. 저거만 올라갔네. 저희가만 길인, 길인가 봐요. 여기는 길이 아니고. 가봅시다, 다시. 어, 쫄려. 어, 저기도 로봇 있다. 어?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이것도 그거인 것 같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wo hours later.
됐다. 돌리고 다음으로. 어? 밑에가, 오, 아, 뭐야 이거 냉장고.
しまった。ごめんなさい。殺しちゃうとこだった。うん。私じゃなくて冷蔵庫か。
넌 또 뭐냐?
君を殺しちゃいそうになったのは私とは無関係。信じて。本当だよ。
이 냉장고는 또 뭔데? 어, 알았어. 믿을게.
実を言うとね、ここはとっても危 険な 場所な の。
어, 딱 봐도 위험해 보이긴 한다.
特に君にとっては。
나한테 더 위험한 곳이라고? 무슨 말이야?
君 は臆病じゃないよね。
어, 어, 예.
面白いなあ。
뭐야. 가까이 가니까 대화해.
君がこういう場所を通っていくのを眺めるのは。さあ、走って。
어?
すぐに追いつくか ら。
너가 쫓아온다고?
頑張れ。
도망가라고? 왠지 내 생각엔 저 밑에 열린 데로 가야 될 것 같죠? 다시 가봅시다. 아까 여기가 열렸으니까 이쪽이 길인 것 같아. 계속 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응? 저거 왜 공중에 떠다니냐? 어? 창문이다. 안에가 보여. 약간 요, 이 장소는 느낌이 꼭 포탈 생각나게 한다, 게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달리기 안 되냐? <laughs> 너무 답답한데? 어? 뭐가 자꾸 날라와. 뭐지? 방금 종이 같은 건? 생긴 건 꼭 여기가 코어실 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어? 완전 알록달록한 곳에 왔어. 뭐지 이게? 어? 열차가 왔어요. 케이블카 탑승합시다.
ちょっと待って、プレイヤーここで何してるの？
어?
やっぱりプレイヤーだね。
누구더라?
私は見た本だよ。
어?
リモートでケーブルカーを操作しているの。
미타라고? 아, 케이블카를 조작해주는 미타도 있네?
君は残骸の方に向かってるんだろ。
어, 아닌데? 하지만 이 길밖에 없었어.
そっか、ボタンを押して大砲の後ろに回って。
탑이라고?
何もせずに抜けられると思ってた？モンスタースラップのミニゲームをクリアするんだよ。
이게 포탑이고 이게 버튼인 것 같은데?
攻撃の準備を。
어? 출발했다. 이제 이 포탑으로 내가 뭔가를 잡으면 되는 건가?
それじゃあ出発だよ。
어? 움직여. 오, 나이스. 딱히 총알에 뭐 제한도 없는 것 같네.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지? 왜 저 괴물들은 뭘까? 이 게임이랑 전혀 안 어울리는데? 이 공간도 그렇고. 그리고 답지 않게 헤드샷, 헤드샷 판정도 있어, 이 게임. 머리 맞추면 한 대고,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다른 데 맞추면 세 대야. 끝에 다 온 것 같죠?
できました。うまくいったよ。さあ、ここからだよ。
이제 내리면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진행을, 어? 어, 안 되는 줄. 뭐가 있는데? 이것도 비탄가? 어? 장소가 바뀌었어.
誰？
어?
今は分かってる。
이상한,
私の話を聞いて。
어?
君はプレイヤーなのでしょう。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探し物を手伝って探してるのは
뭔가를 찾아야 한다고?
なんだっけ。
이미지 조각을 모두 찾아달래. 그리고 테이블에 올리라는데? 이미지 조각이 어딨지? 알겠어, 찾아볼게. 여기 있다. 하나 찾았고, 다음은 또 어디 있을까? 앞으로 가다 보면 나오는 건가? 전체적으로 좀 이상한 공간이다, 여긴.
昔、私は全てを忘れようとした。私は鏡を
아, 여기 하나씩 다 찾아야 되는구나. 이 안에도 열어보자.
後悔してる。バカなことをした。
뭐라 하고 있는데 난 잘 안 읽히고 있어서 나중에 영상 다시 봐야겠다. 여긴 있을라나?
かな。
여기도 없어? 여기 안에 있나? 하나쯤 있을 법하잖아. 엥? 없네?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안에 있나? 오야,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무서워, 그러면. 아, 여기 있네. 몇 개나 더 찾아야 되는 걸려나? 다시 합쳐봐.
하나는 더 찾아야겠네. 아닌가? 몇 개가 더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요 안에 있으려나?
時間が癒してくれるって よく言うけど、時間って何？
응, 찾았다.
もう何も信じられない。
이제 되겠지?
時間が癒してくれるなら、もしくはしてくれるなら、もう一度あなたせる。
어라? 거기 좀 이상한데? 아, 맞춰진 건가? 클릭이 안, 아니야, 클릭이 되네. 아, 두 개는 더 찾아야 되는구나. 많이 남았네? 음, 남은 게 어디 있으려나? 어디 있는지 아니, 너는? 뭐 딱 보니까 모르는 것 같긴 한데. 음, 여기 안에 있나? 없나 봐. 그럼 남은 두 개는 어디 있지? 어?
まだ私も誰かを愛することができたのかな。
이게 뭐야? 어?
でも 彼女みたいにじゃない。
심상치가 않은데 저거?
彼女の愛はだか
뭔가 그 미타한테 당한 것 같은데 얘도? 우리를 한참 열심히 괴롭히던 그 미타한테. 어? File not found. 오케이. 어? 어? 이, 뭐야 이게? 왜 계속 에러 창이 나냐?
感情的だってよく言われる。
어? 아, 찾았다.
愛しすぎだよ。
여기 있었구나.
だ、大丈夫だよ。
근데 여전히 그럼 하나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조립을 한 건가 그냥?
話
그러네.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둬야 되구나. 얘는 여기. 그러면 하나가 남았어. 내 생각에 하나는 저 시계가 힌트일 것 같은데? 야, 조각 내놔봐. 아닌가? 가만히 보고 있으면 뭐 일어나지 않을까? 어? 됐다. 찾았어. 마지막 조각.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내 마지막 조각을 넣으면 된다. 근데 이 밑, 어, 얼굴이 없네?
ダメだ、思い出せない。
어? 자, 여기 네가 원하던 거 여기 있다, 야. 야, 이거 가져. 선물이야.
これは、え、思い出した。ありがとう。
응? 뭐 이런 걸로.
でも私の顔、顔がない。
어? 얼굴이? 얼굴이 없어?
全部彼女のせいだ。私の一部を奪って捨てたんだ。彼女は強い。
헐.
そして賢い。私にあなたを拘束する権利はない。
プレイヤー、クローゼットを見て。
옷장을 봐보라. 뭐 있어, 안에? 어? 어? 포위망을 두고 달리래. 어, 어, 어. 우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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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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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질 뻔했네. 어. 탈출구를 찾으래, 이젠. 일 점 일 점 오에서 일 점 일이 됐다. 와. 드디어 잠꾸러기까지 왔다.